무속인도 사람이다. 올마이티 티비. 예를 들면 삼재가 아까 제가 얘기했죠. 관재, 뭐 예를 들면 누명, 사기, 또 몸, 요런 거에 다섯 가지를 이제 조금 일억짜리 구슬에도 치는 건 쳐요. 삼재를 풀어도 치는 건 칩니다. 그러나 덜 치게. 그래도 이렇게라도 내가 한번, 저는 삼재를 쳐도 대수대명을 쳐요. 대수대명이라는 거는 여기 아까 얘기했던 신축생, 팔월생들은 닭으로 대수대명을 쳐야 돼요. 정말 사른 걸로. 그러나 삼재인데 악삼재가 아니고 닭띠들이 그렇게 나쁜 삼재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삼재를 치면서 액맥이나 삼재나 똑같아요. 거의 액을 쳐내가는 거야. 삼재도 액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래서 대수대명을 쳐서 일단 내 운을 조금 안 좋은 거를 버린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액매기를 해줘요. 그리고 어느 어느 달에 조심을 해라고 분명히 일러주면 조심하는 분들은 잘 넘어가고 또 그냥 아무 생각 없는 분들은 또 그렇게 치기는 하더라고요. 액매기를 했어도 조심은 해야 돼요. 인간이. 구슬에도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액매기를 안 했을 때 만약에 백 퍼센트를 친다면 액매기를 했을 땐 삼십 퍼센트는 빠져나갑니다. 삼재를 풀었을 때. 뭐 겁을 상실하면 안 되고 또 삼재이니까 난 삼재니까 이제 이제 삼재만 나가면 괜찮아 하지만 저번에 들어온 띠가 말띠, 호랑이띠, 개띠가 삼재였잖아요.
네.
그쵸? 그 삼재만 지나면 괜찮을 줄 알았어. 근데 누적이 돼 있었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잘 돼야 될 거라고 생각들 하는데 누적이 돼 있는 것도 있지만 또 가족의 운으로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말띠 같은 경우는 괜찮을래나 했더니 올해 경자년이 들어오고 내년 신축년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 말띠하고는 원진 상충이 같이 낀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많이 조심을 하고 젊은 사람들보다는 나이 먹은 사람들이 오히려 많이 조심을 하고 가야 되는 수. 예를 들면 올해는 경자년생들이 이제 유독 차사고수가 많아요. 내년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뭐 운명을 다해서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내년에는 유독이도 젊은 분들이 많이 가는 해라고 봐야 돼요.